전체 내용을 담고 있었던 오프닝 애니메이션. 1편 시작하자마자 아서의 슬픈 표정과 함께 등장했던 라디오 뉴스.
No one avenue without seeing nothing but garbage and rats. Years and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What is this world coming?
여기서 쥐들은 기득권자들에 억눌려 살던 고담시의 소시민들을 의미합니다. 이 뉴스는 조커로 인해 쥐들이 들고 일어나 고담시를 쓰레기장, 즉 불바다로 만들어 놓을 것을 암시한 것이었죠. 2편에서는 애니메이션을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좀 더 직접적으로 암시합니다. 조커 분장을 한 아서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공연장으로 향하는 아서. 하지만 대기실에서 아서의 그림자가 멋대로 움직이며 그를 방해하기 시작하지요. 급기야 그림자는 조커의 분장과 의상을 뺏고 아서를 옷장에 가둔 후 조커 행세를 합니다. 여기까지 1편 후반부 조커로 등장해 잠시 주목받다가 아캄 수용소에 수감된 아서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림자는 아서의 억눌린 감정들이 추종자들에 의해 왜곡되어 재탄생된 캐릭터 조커를 의미하지요. 한편 아서의 그림자 조커는 그 사이 무대에 올라 관객들의 환호를 받는데요. 이 장면은 아서가 수감된 사이 남들에 의해 만들어진 조커의 이미지에 환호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Do you still think you're a star?
아서는 그에 대한 영화나 책이 나올 정도로 유명한 인물이 되었죠. 이어서 옷장을 탈출한 아서가 그림자를 잡으러 무대에 오르지만 조커가 아닌 초라한 모습에 관객들은 비웃습니다. 결국 그림자는 아서에게 조커를 돌려주지만 곧이어 도착한 경찰에게 진압당하고 말지요. 조커 분장 없이 법정에 나타난 아서는 불쌍한 사람일 뿐이었고 할리퀸과 추종자들이 아서를 조커로 만들려고 했지만 간수들에게 폭행을 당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애니메이션은 아서가 조커를 포기하기 직전 후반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드디어 밝혀진 1편 마지막 장면의 의미. 1편 마지막 상담하던 아서는 노래를 부르며 웃기 시작했었는데요. 그러곤 피 묻은 신발을 신고 간수들을 피해 도망치는 모습을 보여준 탓에 조커로 각성한 아서가 이번엔 상담사를 죽인 것이거나 망상이라는 등의 의견이 있었는데요. 결론은 아서의 망상이 맞았습니다. 아서가 죽인 사람은 어머니를 포함해 총 6명이라고 확실하게 알려주었지요.
Just one. Get what you fucking deserve!
아서는 상담 중 상담사를 죽이고 나와 간수들을 피해 도망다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폭소를 터뜨린 것 뿐이었습니다. 2편에서 아서는 단 한 번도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는데요. 예고편에서 나왔던 체어샷이나 판사의 뚝배기를 깨는 장면, 광기에 찬 장면들 또한 결국 모두 아서의 망상이었죠. 사실상 자신에게 해를 끼쳤던 인물 6명만을 살해한 아서는 어쩌면 역설적이게도 끝까지 조커의 통쾌한 복수를 꿈꾸는 고담시의 소시민 중 하나에 불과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아서는 이상한 웃음 포인트를 갖고 있기는 했지만 이유 없는 살인을 즐기거나 마지막 선을 끝내 넘지 않았고, 이는 아서가 조커가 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했죠. 결국 아서는 남들이 만든 그림자 조커를 거부하고 고담시의 소시민 아서 플렉으로서 죄를 뉘우치는 모습을 보였죠. 3차 공판 때까지만 해도 조커로서 사이다 전개 빵빵 터뜨리며 추종자들의 도파민을 제대로 충족시켜준 아서였기에 도대체 왜 돌연 마음을 돌렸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서가 조커를 버린 이유. 비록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만들어진 캐릭터였지만 조커를 정말 좋아했던 아서. 그런 아서는 스스로 조커를 부정합니다. 영향을 준 것은 크게 3명이었는데요. 첫 번째로 영향을 준 인물은 아서의 전 직장 동료이자 왜소증을 가진 게리. 직장과 사회에서 무시당하며 웃음거리가 되곤 했던 게리는 아서와 가장 비슷한 처지의 사회 최약자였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고통을 잘 아는 아서는 유일하게 게리를 놀리지 않았고, 게리 또한 아서에게 동질감을 느끼며 두 사람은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서가 게리의 눈앞에서 랜드를 죽이면서 상황은 달라졌는데요. 소중한 친구였던 아서가 한순간에 공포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눈앞에서 살인을 목격한 게리는 그날 이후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심각한 트라우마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상처받길 원하지 않았던 친구가 의도치 않게 조커의 모습으로 인해 해를 입은 사실을 알게 되자 게리를 놀려대던 아서는 흔들리기 시작했지요. 조커로서는 추종자들의 선망 어린 시선을 받아왔던 아서가 처음으로 자신이 자신과 같은 힘없는 약자들에게 어떻게 비춰지는지 알게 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영향을 준 인물은 아서를 따르던 젊은 재소자입니다. 초반부 간수들의 장난에 넘어가 아서에게 키스하는 법을 알려달라며 등장했던, 분명 아캄 수용소에 수감될 정도로 흉악범이겠지만 어딘가 모자라면서도 순수한 듯한 이 친구. 아서가 변호사를 해임하고 스스로 변호할 것을 선언하자 가장 먼저 노래를 불렀던 그는 조커, 아니 어쩌면 아서의 열렬한 지지자이기도 했지요. 그는 아서가 교도관들에게 폭행당할 때에도 저항조로 노래를 불렀고, 이에 격분한 교도관 제키에 의해 결국 살해당했죠. 이때에도 역시 낮에 게리를 보며 느꼈던 것을 느꼈을 것이고 순수한 청년을 죽음으로 이끌었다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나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커의 파격적인 행보가 추종자들을 사지로 이끌고 있고 이대로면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나 더 많은 죽음이 뒤따르리라 생각했을 겁니다. 아서는 그런 엄청난 일에서 자신이 시작점이 된다는 사실을 감당하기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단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었을 뿐인 아서에겐 이 모든 상황을 짊어질 각오도 없었지요. 마지막으로 영향을 준 인물은 바로 할리퀸이었는데요. 정확히는 할리퀸의 임신이었지요.
난생 처음으로 자신을 좋아한다는 여자를 만나 사랑에 빠지고 아이까지 얻게 된 아서. 지금껏 평범함과는 거리가 멀었던 삶을 살아왔던 아서가 그토록 바라던 평범한 행복이 바로 눈앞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조커로 남아있는 한 한 아이의 아빠가 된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지요. 부모에 대한 심각한 트라우마를 가진 아서는 과거를 반복하고 싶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형을 판결받을 마지막 순간에는 조커가 아닌 아서로 남기를 바랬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아서가 할 수 있는 건 첫 단추를 잘못 꿰어진 이 모든 것들을 바로잡는 것 뿐이었죠. 하지만 조커는 없다는 말에 할리퀸은 즉시 법정을 떠났고 아서는 배심원단에 밝혀지지 않았던 존속살해의 죄까지 고백합니다. 판결 중 폭발이 일어나고 탈출한 아서가 할리퀸에게 향했는데 이때에도 그녀에게 아이 얘기를 꺼내고 함께 도망가자며 평범하게 가정을 꾸리길 꿈꾸었던 듯 하지만 조커가 아닌 아서에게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 할리퀸은 답없이 노래만 부를 뿐이었죠. 노래 좀 그만해. 우산 색깔의 의미. 칙칙한 배경과 대비되는 원색의 우산들을 보여주며 예고편에서부터 눈길을 끌었던 그 장면. 영화 시작 부분 비오는 날의 아캄 수용소의 아침 정오에서 아서는 힘없고 우울하고 웃음기 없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직후 변호사를 만나러 이동하는 중 나온 장면이었는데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파란색 4개의 우산이 있습니다. 보통 영미권에서는 여기에 초록색, 보라색이 더해져 무지개가 되는데요. 빠진 초록색은 조커의 머리칼, 보라색은 조커의 수트를 상징하는 색이기도 한데 가운데에 비를 맞고 있는 아서는 조커의 색깔을 잃은 모습. 다시 말해 그림자 조커에게 모든 걸 빼앗긴 장면을 의미하는 것 아닐까요? 혹은 애초부터 이 영화에 우리가 아는 조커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폴리아되 전체의 플롯 속 아서를 상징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각각의 색이 가진 의미를 고려해보면 빨간색은 점차 증가하는 내면의 갈등, 주황색은 자신의 정체성의 혼란, 노란색은 점점 더 불안정한 모습, 파란색은 결국에는 철저하게 소외된 아서의 최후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할리퀸은 어떤 인물인가? 영화의 히로인으로 등장하는 할린리 퀸젤. 할리퀸은 상당히 베일에 쌓여있는 인물인데요. 극중 변호사의 언급에 따르면 아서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사 아버지를 둔 고담시의 부유한 상류층이자 자신 또한 정신의학을 전공하는 의사입니다. 그런 사람이 생방송 중 머레이를 쏴버리는 모습에 조커를 그렇게까지 동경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정신과 의사로서 조커에게 흥미가 생기고 그를 이해하고 통제하고 싶다는 욕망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상류층으로서 사회적 규범을 엄격하게 지키고 자유로운 자아 실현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었을지 모르는데 조커의 그 모습에서 엄청난 카타르시스와 해방감을 느끼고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조커를 통해 발견하고 싶었는지도 모르지요.
한편으로는 그렇게 감화된 조커, 자신이 만들어낸 자신만의 환상 속의 조커를 지키기 위해 냅다 키스하려는 아서를 멈춰 세우고 조커 분장을 해주는 모습처럼 계속해서 조커가 아닌 아서 플렉을 거부하고 가스라이팅하면서 아서의 자아가 약해지도록 노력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아서가 독방에 갇혔을 때 할리퀸이 찾아온 장면은 망상이냐 아니냐는 의견이 있는데 전편의 소피아와는 다르게 그녀는 언제나 현실 속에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서의 망상 속 뮤지컬 장면에서조차도 둘은 그 망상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것처럼 묘사되지요. 독방에 어떻게 들어온 것이냐는 여전히 의문이지만 아무래도 정신과 의사로서 아서를 연구하겠다거나 고담시의 부유한 집안 출신인 점을 이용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여기에서의 관계로 임신을 했다는 것이 아서가 조커를 좀처럼 받아들이지 않자 홧김에 던진 가스라이팅의 일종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결국 조커가 되기에는 나약한 소시민에 불과했던 아서의 모습에 실망한 그녀가 즉시 자리를 떠나버리면서 그녀가 임신했는지 아닌지 진실을 가리는 것은 전편에서 어머니 페니가 정말 토마스 웨인의 애인이었는지 아닌지를 따지는 것만큼이나 무의미한 일이 돼버렸죠. 조커와 고담시 비긴즈. 영화가 시작되고 초반부부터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듯한 이 멜로디는 성자들의 행진이라는 곡인데요. 1938년 재즈의 전설 루이 암스트롱이 발표하면서 유명해진 곡으로 20세기 초 미국 남부의 교회에서 가스펠 음악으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가사의 내용은 천국에 들어가게 될 성자들을 기념하는 찬송가인데 종종 장례식에서 연주되기도 한다는 이 곡은 삶과 죽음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 담겨있다고 하지요. 이 노래에서 말하는 천국으로 향하는 성자들 중 첫 번째가 바로 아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가 죽음으로써 그 후로 다른 성자들, 즉 진짜 조커와 리들리, 펭귄, 베인, 투페이스 등 고담시의 대형 범죄자들이 행진하듯 나타나 범죄자들의 천국을 열게 될 것이라는 의미가 아닐까요? 사실 전편에서 이게 조커가 맞나 하는 의견이 많았었지요. 절대 정체가 밝혀진 적이 없던 조커가 아서 플렉으로 나온다거나 배트맨 브루스 웨인이 너무 어리게 나온다거나 아서가 조커가 되기에는 뭔가 조금 부족하다는 등 여러가지 의구심이 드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2편에 오면서 이런 의구심을 완벽하게 해결하면서 1편과 2편이 하나의 시리즈로서 완결성을 갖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이 모든 이야기가 고담시 비긴즈였다는 것이지요.
Is it just me, or is it getting crazier out there?
아서는 조커를 부정했지만 그림자 조커의 영향력은 여전히 남아있고 그가 야기한 혼돈은 분명 점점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아서에게 농담을 던지고 광기에 차서 칼을 찌른 젊은 남자.
I'm gonna make this pencil disappear.
확실히 아서와는 다른 진짜 사이코패스처럼 보였는데요.
Why so serious?
아서가 쓰러지고 뒤에서 자신의 입을 찢는 묘사로 보아 그가 진짜 조커일지도 모릅니다. 확실한 건 이 사건으로 아서 플렉의 이야기는 완전히 비극으로 끝이 났고 고담시가 범죄와 혼란에 빠지게 되면서 범죄자들의 천국이자 배트맨의 무대 고담시의 탄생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즉 후속작이 이미 다 나와 있는 셈이지요. 물론 작품 외적으로는 참 영리한 구성이지 않나 싶습니다만 대중적으로 성공했느냐를 논한다면 그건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 애초부터 조커를 상정하고 조커의 탄생을 그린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고담시가 범죄자 소굴이 된 배경과 그 시작점, 그리고 이제 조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같은 결말이라 찝찝한 건 사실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재미있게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하던 뮤지컬 부분은 분량 자체가 생각보다 많긴 했지만 감옥의 모두가 춤을 추거나 법정의 모두가 감동의 노래를 하는 등 우려하시는 연출은 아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특히 아서의 망상 속 그림자 조커가 탭댄스를 추는 시퀀스나 법정에서 각성하는 모습 등은 기대하던 장면들이 그대로 나와
It was important that it feels like anything can happen.
Just and how big these dreams were.
잠깐이나마 속이 시원했던 장면이었죠.
A shared madness.
토드 필립스 감독이 조커 3편이 제작될 일은 없을 것이라고 했으니 폴리아되를 끝으로 호아킨 피닉스의 조커를 다시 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연기 하나만큼은 정말 바지에 오줌 지려도 모를 만큼 엄청난 몰입감을 가지고 있는 배우이니 조커 폴리아되 극장 관람 관심 있으시다면 추천드리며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콘텐츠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I haven't been like you have.
이상 About Time이었습니다.